돌렸어, 찍겼어 오, 30초, 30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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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0 나이스. 역시. 이게 에이스0초 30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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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3 0아 이야 졌어. 아, 그러니까 끝났어. 아, 그래. 아, 네. 아니 안쳐봐 일단. 쳐봐봐쳐 봐. 아니 합쳐진, 못해, 에이, 그래, 합쳐진 거라고 좋다 지아합쳐 그럼 합쳐진거라고합쳐진 아, 괜찮아 493합쳐진거라고 야! 아 493이네 <laughs> 아, 야 미친놈의 야야야누 소리치면 그래 선수들도 못하 선수도 못하